부터 왔느냐? 원래 이 지역의 이름이 길었어요. 이스투스 아기우스, 성인들을 향하여 라고 하는 동네예요. 그러다가 깔람바카라고 하는 마을로 바뀌어진 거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째는 여기에 살았던 은수사, 은수사라고 하는 거는 은둔하여 수도에 정진하는 수도자를 은수사라 그래요. 이제 은수사, 깔람바카스라고는 은수사가 있었는데 그로부터 유래하여 깔람바카가 되었다라고는 설이 하나 있고, 다른 하나의 설은 깔람박이라고 하는 터키말, 터키가 여기를 장악하고 있었던 그런 때에 오스만 제국 때에 소위 말하는 터키말 깔람박, 그건 이제 그리스말로 얘기하면 깔로프루리오, 우리말로 가면 좋은 망루 감시소라고 하는 뜻이에요. 거기로부터 유래해서 깔람바카가 되었다. 근데 이제 전자가 더 맞다라고 보여지는 거는 그리스가 독립을 되찾고 터키 잔재 지우기 운동들을 벌였는데, 이게 이 지역의 이름이 깔람박이라고는 터키 말로부터 왔으면 분명히 반드시 필연적으로 바꿨을 거예요. 그냥 이스투스 아기우스 이런 식으로 옛날 말로 갔거나 아니면 뭐 다른 말로 갔거나 했겠죠. 근데 동네 이름이 깔람바카가 된 이유는 깔람바카스라고 하는 수도자의 이름으로부터 유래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설이 더 유력합니다.